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박치영 한의사입니다. 애주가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도 술을 참 좋아했습니다. 최근에는 술을 거의 마시지 않지만 20, 30대는 물론이고 40대 중반까지도 술과 술자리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술은 우리 인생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철에는 시원한 맥주, 추운 겨울철에는 따뜻한 정종, 비오는 날에는 막걸리, 기념일에는 와인이나 샴페인, 그리고 몸이 허할 때는 인삼주와 복분자주가 저절로 생각나곤 합니다. 건강한 분들에게는 적당한 음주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주라고 하는 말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에게는 이러한 내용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토피 환자분들께 치료를 위해서 금주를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애주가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아프지만 의료인으로서 금주를 적극 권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지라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술을 마셔보신 아토피 환자분들은 제가 드리는 말씀에 100% 공감하실 겁니다. 술을 마시면 피부에서는 평소보다 심한 열감과 건조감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괴로운 것은 바로 가려움증이 더 심해진다는 사실입니다. 한두 잔 정도의 술이라도 마시고 나면 다른 날에 비해서 피부를 심하게 긁게 됩니다. 피부를 긁게 되면 염증 반응이 더욱 심해지면서 2차 감염의 위험성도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술을 마시면 어떠한 이유로 아토피 피부염 증상이 심해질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주된 요인으로 설명되어 왔습니다. 아세트알데하이드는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발생하는 독성 대사산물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아세트알데하이드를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하기까지 했는데요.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이러한 부분이 아니라 2010년도 세계소화기학 저널에 소개된 내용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만성적인 염증 반응을 동반하는 질환입니다. 단순한 피부 질환이 아니라 면역계의 과민 반응으로서 염증 반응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면역 질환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은 피부뿐만 아니라 인체 전신에서도 염증 반응이 끊임없이 발생하게 됩니다. 대부분 아토피 환자분들이 알레르기 증상뿐만 아니라 만성적인 비염과 기관지염, 구순염, 위염, 장염, 질염을 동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염증 반응은 면역계와 신경계, 호르몬계에 작용해서 악순환의 연결고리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을 완전하게 극복하기 위해서는 염증을 제거하는 것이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무엇보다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음식을 제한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땀 배출을 통해서 염증을 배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토피 피부염 치료의 핵심은 염증의 제거와 배출에 있다는 사실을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 드렸습니다. 땀 빼기가 염증 빼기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생겨버린 염증을 제거하고 배출하기에도 벅찬 상황인데요. 술을 마시면 오히려 염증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아토피 피부염 증상이 악화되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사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술을 많이 마시던 적게 마시던 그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술이란 것은 조금만 마셔도 염증 반응이 유발되기 때문에 아토피 피부염 환자라면 당연히 금주를 해야 하겠습니다. 술에는 알코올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토피 환자분들께 문제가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알코올 성분입니다. 우리 인체에는 인체의 세포수보다 더 많은 세균, 바이러스 등의 미생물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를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부릅니다. 최근에는 우리 인간의 생명활동 자체를 이러한 마이크로바이옴과의 상호활동으로까지 이해하기도 합니다. 여러 미생물 중에서 세균은 두 종류로 분류되는데요. 그람 양성균과 그람 음성균으로 분류됩니다. 특히 그람 음성균의 세포벽은 얇은 펩티도글리칸과 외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막은 LPS라고 하는 지질 다당류, 그리고 지질 단백질과 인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LPS의 지질 부분을 구성하고 있는 지질 A가 내독소로 작용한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는 세균이 파괴된 상태에서조차도 독성이 유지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람 음성균에서 LPS가 떨어져 나오면서 염증 반응과 발열, 혈액 응고, 출혈, 설사, 전신쇠약 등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특히 알코올이 장에서 혈관 내부로 들어오는 LPS의 양을 증가시킨다는 점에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간에서 LPS를 잘 해독하게 됩니다. 또한 간뿐만 아니라 면역계와 신경계의 활동을 통해서도 염증 반응이 조절되게 됩니다. 인체의 방어 기전이 잘 작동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토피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기능이 잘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일반인들에 비해서 아토피 환자분들은 알코올을 조금이라도 섭취하게 되면 전신의 염증 반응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만성 염증은 아토피 피부염과 같은 피부질환뿐만 아니라 당뇨, 비만, 고혈압 등의 대사성 질환, 동맥경화증과 심장질환, 치매, 파킨슨과 같은 뇌질환, 그리고 치명적인 암의 발생 확률을 높이는 주범이 됩니다.
알코올은 만성염증을 악화시키는 강력한 원인 물질입니다. 과거에는 적절한 음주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이러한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날 발표되는 대부분의 연구 결과는 건강을 위해서는 알코올 섭취를 완전하게 제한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알코올 성분이 제거된 무알코올 맥주와 와인, 막걸리가 출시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금주가 힘드신 분들에게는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술이 아토피 피부염을 악화시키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